기운은 항상 반비례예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과 기운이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친구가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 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친구는 없어져요. 부모랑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 따로 살아요. 남편이랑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 이혼해요. 나도 모르는 거예요. 기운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꽃도령입니다. <laughs> 네, 오늘 좀 약간 비가 많이 와가지고 좀 기분이 좀
영상 찍을 때 되면 또 이제 맑을 수도 있겠지만 비가 많이 왔네요. 빗소리를 들으니까 되게 좋았어요. 저희 법당이 비가 많이 오면 빗소리가 되게 크게 들립니다. 되게 좋아요.
안 좋으시다고? <laughs>
아, 제가 지금 이게 여러분들 이거 <laughs> 점사를 다 보고 난 다음에 지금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힘듭니다.
그래도 힘드시더라도 시청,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네, 할 건 해야죠.
자, 선생님, 오늘의 주제는 또 이거 뭐 여자만 봐줬네, 뭐 여자냐, 뭐 또 이러실 것 같아가지고 그래도 하겠습니다. 네, 남자를 출세시키는 여자의 특징은 따로 있을까요?
일단요, 그 지금 요 조선시대 아니잖아요. 뭐 착한 여자들이 남자를 출세시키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항상 기도를 할 때도 그렇고 신도들 기도를 할 때 항상 하는 말이, 대주님한테는 책임감을 주시고 그리고 기주님한테는 지혜를 주세요. 이렇게 항상 기도를 하는데, 여자들의 습관이라고 하죠. 여성분들의 습관을 보면은 이 남자를 끌어올릴 수 있다 아니면은 더 낮춰서 간다라는 것을 압니다. 제가 항상 이제 손님 점사를 보다가 보면, 아, 이분을 판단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분이 얼마나 성장할 수 있을지를 보기 위해서 항상 이럴 때가 있어요. 그런 분들 보실 수도 있겠지만 손 좀 줘보세요 이렇게 얘기하는 분이 있는데, 손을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고요, 이렇게 주시는 분이 있습니다. 여자는 항상 손을 잡을 때요, 남자의 손을 잡을 때 밑에서 아래로 잡아야 됩니다. 아, 이거 또 이거 하면은 남자만 또 그런 거 하지 마세요 진짜. 욕을 하실 것 같으면 여러분들 그 대표님한테 욕을 하지 마세요. <laughs> 장난이고요. 손을 잡을 때 밑에서 우, 우, 위에를 바라보고 이렇게 손을 잡으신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게 나도 모르게 가지고 있는 거예요. 기운 자체를 밑에서 받치겠다라는 겁니다. 그럼 남자는 위를 덮습니다. 왜 위를 덮는가 하면요, 나는 너를 감싸겠다, 보호하겠다, 책임지겠다. 이게 또 기가 막힌 궁합이죠. 근데 여자가 손 줘봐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손을 딱 줬는데 남자가 그 밑을 딱 이렇게 받치면 그건 그냥 둘 다 뒤져야 돼. 그냥 둘 다 아무것도 없는 거야. 그냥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되는 것들이야. 이런 거 하지 말고요. 보면 아래 남자가 이렇게 손을 잡거나 여자가 손을 잡을 때 보면 밑에서 이렇게 잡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기본적으로 그런 기운을 가지고 있다. 자, 그리고 어깨 위에 손을 잘 올리시는 분들이 계세요. 어깨 동무를, 남자들 말고요, 여자들은 어깨 동무를 자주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분들은 그냥 X입니다. 말을 되게 사납게 못하겠네. 그런 분들은 남자를 갉아먹습니다. 남자를 눌러버립니다. 어, 난 너무 착해요. 아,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착각하시면 안 돼요. 당신은 팔자가 너무 세다 이렇게 점사를 볼 때가 있어요. 팔자가 센 거랑 싸가지가 없는 거랑 달라요. 기운이 높아서 기운은 항상 반비례예요. 여러분들 잘 아셔야 돼요. 여러분들 주변에는 여러분들과 기운이 똑같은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어요. 같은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은 계속 박아버리기 때문에 튕겨나가요. 친구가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라고 하면 어떻게 돼요? 그 친구는 없어져요. 부모랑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 따로 살아요. 남편이랑 같은 기운을 갖고 있다 이혼해요. 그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어깨 위에 손을 많이 올리고 있다 라고 하는 여, 여성분들은요, 기운이 일단 나를 넌 누르겠다라는 거예요. 나도 모르는 거예요. 기운은 내가 알 수가 없어요. 그러면은 남자가 어떤 일을 했을 때, 만약 결혼했다고 칠게요. 나 오늘 중요한 계약서가 있어. 계약을 써야 되니까 잘해야지. 그런 사람 특징이 뭔 줄 알아요? 신랑 어깨에 손을 딱 올리고 여보 잘해! 이렇게 얘기해요. 백 퍼센트 뻐그러져요. 그거는 그냥 백 퍼센트 뻐그러지는 거예요. 그거는 그거는요 연습해도 안 되는 거예요. 자기 나름대로는요 기운을 주는 거죠. 자, 내가 기운을 줄게 하면서 막 어깨 위에 손을 올리는 사람이 있고, 심지어는 뭐 주여 하면서 막 머리 위에 손을 올리시는 분도 계세요. 그런 사람들은 남편을 성공시킬 수가 없습니다. 진짜 안타깝지만 없습니다. 그 습관은 상당히 안 좋은 습관입니다. 막 그러잖아요. 옛날 어르신들이, 제가 그렇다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전 남아, 남아 선호 사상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아니에요. 저는 여자가 더 좋아요. 남편은 하늘, 아내는 땅, 이런 말 어르신들이 많이 했죠. 지금 그 말하면 이제 깃방방이 맞죠. 근데 그 말이 어디서 나온 말인가 하면요, 남자를 잘 공경해 이게 아니에요. 이 모양을 보고 얘기하는 거예요. 모양을. 남자는 위에서 누르고 여자는 밑에서 받쳐서 이거를 이렇게 한다라는 거예요. 남자가 밑에서 이게 아니에요. 이런 말이죠. 이것도 성비하는 아닙니다 여러분들. 아, 여자가 엉덩이가 무거워서 이런 말 들어봤죠. 어르신들이 많이 하는 말이에요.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요, 밑에서 받쳐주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옛날에 어르신들이 하는 말이요, 의미가 다 있는 말이에요. 남자들한테 이 남자가 엉덩이가 무거워서 이 말은 안 해요. 근데 여자분들한테는 그런 말 요즘에는 안 하겠지만, 여자가 엉덩이가 무거워가지고 이 말 자체가 그 말이에요. 받쳐주지를 못한다 이런 거죠. 가장 중요한 건 손 모양이죠. 근데 여러분들이 뭐 남편이 나가는데 어깨 위에다가 손을 이렇게 올리지는 않잖아요. 이렇게 올린 것도 잘못됐지만 항상 잡아주실 때는 바꾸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여러분들 할 수 있어요. 근데 한 삼 일 가다가 또 못할 거예요 아마. 신랑이 중요한 계약을 한다 라고 하면은 손을 잡아주고, 그리고 이제 중요한 계약을 하러 간다 아니면은 큰 일을 하러 간다라고 했을 때 꼭 보면은 안 도와주는 사람들이 보면은 아침에 꼭 잔소리를 해. 꼭 잔소리를 더럽게도 해. 아침에 잔소리 많이 하시는 여성분들 치고 내가 그 집 성공하는지 못 봤어요. 그리고 그 남자들은 백 퍼센트 겉돌아요. 여러분들 아무리 화가 나도요, 밥상머리 앞에서와 그리고 아침에는 삼가해 주셔야 돼요. 차라리 저녁에 깃방망이를 한 대 때리고 주무세요. 그게 더 나아요. 그러니까 아침에 큰 소리 내는 사람, 그리고 아침에 신랑이 출근을 하는데 청소기 돌린 사람이 있어요. 안 돼요. 청소기 뭐예요? 탁탁탁 긁고 나간다고요. 그런 거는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니죠. 그렇게 될 것 같으면 신랑이 아침에 눈을 딱 떴을 때 청소가 돼 있는, 돼 있는 상태여야 돼요. 그래야지 예쁜 걸음을 밟고 간다라는 거죠. 나가는데 청소기 돌리고 있고 이러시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런 게 안 좋다라고 설명을 하는 게 아니고요. 여러분들이 그렇게 좀 하면은 남편분들이 더 잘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 이건 좀 말하면 안 돼.
해주세요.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거, 이거, 이건 진짜 안 돼. 이거는 완전히 십구 금이라서 안 되고요.
저희 거의 칠 개월 동안 영상을 찍으면서 십구 금 많이 하셨는데 <laughs> 좀 순화시켜서. 네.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거 순화를 시킬 수가 없어요. 이거는 여러분들이 오시면은 제가 물어보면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어.
이게 잠자리에서 확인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아, 그러면 이제 선생님께서 말씀하시는 건 잠자리로도 남자를 출세시킬 수 있다, 그런 말씀이신가요?
네, 할 수 있습니다.
아니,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laughs> 앞다퉈서 예약을 하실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앞다퉈 예약해도 점사를 못 본다.
어, 여튼 오늘 남자를 출세시키는 여자의 이제 어떤 특징, 뭐 어떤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주셨는데요. 조심해야 될 부분은 참 조심해야 되겠다.
예, 여러분들 힘든 게 아니니까 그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여도요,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정말 큰 도움이 될 거니까 여러분들 그거는 좀 중요하다. 정말 저는 그런 분들도 많이 봤고요. 예, 워낙에 많은 분들을 봤기 때문에 아, 그때 맞더라고요. 어, 나는 아닌데 이럴 수도 있겠지만 아니요, 맞아요. 나만 아닐 수 있는 거죠. 그분은 맞을 수 있는 거죠, 상대방은.
이 영상을 보시는 <laughs> 많은 분들, 내 남자를 출생시키고 싶다. 네, 앞에 계신 꽃도령 선생님께 방법을 드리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오늘 좋은 말씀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